숲헤움은 완주지역 청년 농부들과 함께 영농조합 법인을 만들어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 농산촌 문화의 가치를 더 옳은 길로 나아가고자 영농조합 법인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건강한 바른 먹거리. 숲헤움은 건강한 바른 먹거리를 생산합니다. 임산물로 만드는 가공식품을 보다 깐깐하게, 보다 안전하게 생산 제조하고 있습니다. 생산자의 생산 과정이 바르고 투명해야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믿음. 그래서 숲헤움의 생산물은 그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숲헤움은 숲을 생각한다는 기업명처럼 숲과 산림의 보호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임업에서 채취한 임산물들은 모두 친환경으로 재배되고 자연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농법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숲헤움은 자연의 건강한 생산물을 투명하고 안전하게 가공하여 아름다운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